내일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십시오. 십이 삼 내란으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지위에서 탈락했습니다. 스웨덴 예테보리 대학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민주주의 보고서 이천이십오에 따르면 한국은 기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일 년 만에 한 단계 아래인 선거민주주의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정부가 야당과 반대 의견을 얼마나 존중하는지, 얼마나 포용적인지를 측정한 시민 민주주의 지수에선 사십팔 위라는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최근 영국의 한 경제 분석기관도 한국 민주주의 지수를 작년보다 열 단계 떨어진 세계 삼십이 위 결함 있는 민주주의 국가로 낙인 찍었습니다. 미국이 지난 일월 한국을 민감 국가로 지정한 것을 포함해 참담한 평가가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재 정권 뺨치는 윤석열의 폭정과 십이 삼 내란 사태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민주주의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끝난 지 오늘로 이십이 일째입니다. 윤석열 파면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국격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선고를 내려주십시오. 검찰이 구속을 방해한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결국 보복 징계를 자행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주장한 경호 삼 부장을 지난 십삼 일 해임 의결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풀려난 뒤 기세 등등해진 김성훈 경호차장이 자신의 지시에 불응한 경호처 간부에 대한 인사보복을 자행한 것입니다. 검찰 국수본의 비밀을 누설했다는 것이 징계 사유이지만 경호 삼 부장 측 변호인은 비밀을 누설한 적이 전혀 없다라고 반박하고 있고 경찰 국수본 역시 보안사항을 전달받은 바 없다고 이미 밝혔습니다. 김성훈 처장은 부당한 인사보복은 물론 윤석열 체포를 무력으로 저지하고 비화폰 기록 삭제를 지시한 현행범으로 진작 구속했어야 하지만 검찰이 구속을 방해함으로써 사태를 악화시켰습니다.
경찰이 어제 김성훈 차장과 이강우 경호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다시 신청했습니다. 김성훈 처장은 네 번째, 이강우 본부장은 세 번째 구속영장 청구입니다. 서울고검 영장심의위원회가 검찰은 김성훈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게 맞다고 결론 낸 지도 십이 일이 지났습니다. 검찰은 시간 끌지 말고 신속하게 구속영장을 신청하길 바랍니다. 또다시 방해한다면 내란 공범으로 특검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정당한 법 집행에 협조한 경호처 간부 징계에 동조한 자도 내란 공범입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부당한 파면, 해임, 승인을 거부하십시오. 만약 보복 징계를 승인한다면 그 책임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헌정질서 유린 행위를 중단하십시오. 헌법 수호에 막중한 책무가 있는 권한대행인 최상목 부총리가 앞장서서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모순적 상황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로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삼 인의 임명동의안이 본회의를 통과한 지 팔십이 일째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는 명-, 결정을 내린 지 십구 일째입니다. 자신은 헌재 결정을 따르지 않으면서 헌법 수호에 막중한 책무 때문에 명태균 특검을 거부한다는 회개한 말을 늘어놓은 게 정상입니까? 윤석열의 헌정 파괴로 인해 위기가 지속되고 있는데 위기를 수습하기는커녕 오히려 내란 수괴 체포 방해와 내란 수사 특검 거부, 명태균 특검 거부로 내란 수사를 방해하고 헌재 결정과 현행법을 무시하며 혼란을 키웠습니다. 헌법 수호에 막중한 책무를 저버리고 헌정 질서를 유린한 책임을 더 이상 묵과하기 어렵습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기다릴 만큼 기다렸습니다. 내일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십시오.